132페이지 필수예제 2번. 자, 필수예제 2번 보겠습니다. 자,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다음 표와 같을 때 x가 2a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거를 구해라. p가 이제 2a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의 확률을 구하라 이거야. 자, 그럼 우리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a 값부터 먼저 구해야 되겠어. 자, 그래서 a 더하기 3a 더하기 3a 더하기 a 한 개 얼마가 돼야 돼? 1이 돼야 된다고. 자, 그래서 8a는 1, a는 얼마? 8분의 1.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지금 구하는 p, x가 2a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거는 뭐랑 똑같은 거지? p, x가 뭐보다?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X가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은 건 뭐가 있어? 1, 2, 3. 세 개가 있지, 그지? 자, 이 세 개를 전부 다 구하란 얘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총 이거 다 더하면은 얼마가 돼? 7a잖아. 그지? 7a. 자, 7a 대신에 이제 7a 대신에 8분의 1을 갖다가 넣으면 8분의 7이다. 이렇게 답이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이제 166번 한번 볼게요. 자, 166번. 자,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다음 표와 같고, 자, p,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다가 4분의 3이다. 자, 이때 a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일단 여기서 제일 먼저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자, 이거야. a하고 4분의 1하고 b를 더했을 때 뭐가 나온다? 1이 된다는 거. 그죠? 자, 이건 제일 먼저 쓰게 되는 거지. 자, 그리고 지금 p 마이너스 1에서 0까지다 이렇게 했으면 마이너스 1 확률 a, 그리고 0의 확률 4분의 1. 자, 이거를 더한 거란 말이야. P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 말은 자, 뭐다? P 마이너스 1이랑 자, 뭐랑 p 0이랑 더한 거랑 같다. 그래서 a 더하기 4분의 1이다. 얘가 얼마란 얘기야? 4분의 3이다. 그럼 a는 얼마가 됐어? 2분의 1이 돼야겠지. 그죠? A는 2분의 1이야. 그럼 여기서 우리 요걸로 b를 구하면 어떻게 돼? B는 자, 2분의 1, 4분의 1, 4분의 3이라면 b는 4분의 1이 되겠죠. 그지? 자, 그래서 a 빼기 b의 값은 얼마가 된다? 4분의 a 빼기 b는 4분의 1이다. 자, 이렇게 될 수 있다.
자, 그럼 이번에 167번. 자, px는 x일 때, 자, k-3분의 x. 자, 이거는 x가 0 또는 1. 자, 그리고 6분의 kx는, 자, x가 뭐일 때? 2, 3, 4일 때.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px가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랬으면 뭐야? 0, 1, 2일 때. 요때 구하라는 얘기야. 자, 그러려면 일단은 뭐부터 구해야겠어? K부터 우리가 구해놔야겠지, 그지? 자, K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다 집어넣었을 때 합하면 0이 된다는 거. 그걸 써야 되는 거야. 자, 0부터 넣으니까 K 빼기 0이죠. 자, 그 다음 1 넣으니까 어떻게 돼? K 마이너스 3분의 1. 자, 2 넣으니까 6분의 2K. 자, 그 다음에 3 넣으니까 6분의 3K. 그 다음에 4 넣으니까 6분의 4K. 얘들이 다 더하면 얼마? 1이 돼줘야 된다. 이거야. 알겠죠? 자, 얘들 다 더하니까 6분의 9. 6분의 9. 자, 2 더하면 어떻게 돼? 6분의 9는 2분의 3이잖아. 2분의 3에다가 2를 더하면 2분의 7이 되겠지. 2분의 7 K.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3분의 1은 반대로 넘겨서 바로 계산할게요. 3분의 1 넘기니까 3분의 4가 되겠지. 자, 그래서 K는 어떻게 된다? 21분의 8이 되는 거야. 21분의 8. 알겠죠? 자, 그러면 K가 2보다 작거나 같다 했으니까, 자, 0, 1, 2라고 했지. 자, 0 집어넣었을 때는 얼마? 21분의 8. 자, 그 다음에 1 집어넣었을 때는 얼마가 됐어? 21분의 8 빼기 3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2 집어넣었을 때는 어떻게 돼? 더하기 6분의 2 곱하기 얼마가 된다? 21분의 8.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들을 우리가 더했을 때 얼마냐 이거야. 알겠어? 자, 그럼 계산을 우리가 이제 해보면, 자, 봅시다. 요건 3분의 1이니까 3분의 1 역분을 하고, 자, 우리 이제 계산을 해보면, 자, 21분의 8이 3개나 있네. 3개. 요거를 다 한번 묶어볼까? 그냥 21분의 8 곱하기 2 더하기 3분의 1이니까 3, 6, 6, 3분의 7. 자, 이렇게 되면 좀 편하지? 3분의 1. 이렇게 따로 있지. 자, 묶어서 계산한 거야. 그러면 이거, 요거, 요거, 요렇게 약분 3. 그럼 9분의 8. 그리고 9분의 2, 아, 9분의 3. 그럼 얼마가 됐어? 9분의 5다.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우리 이제 오른쪽 페이지 한번 볼게요. 오른쪽 페이지.
자, 오른쪽 페이지. 흰 공 4개, 검은 공 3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3개 공을 동시에 꺼낼 때 나오는 흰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하라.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함수를 구하라 한 거는 뭐다? 식을 찾으란 얘기야. 식을. 알겠죠? 자, 식을 찾는데, 자, 어떻게 우리가 식을 찾느냐? 이거야. 지금 변수를 우리가 뭐라고 했어? 나오는 흰 공의 개수. 흰 공의 개수가 x라고 한 거야. 흰 공 개수가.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 식을 적으면 x는 x. 요거는 무조건 적어야 돼. 자, 흰 공이 몇 개 나오는지 몰라. 세 개 공을 동시에 떠내는 거야. 7C3. 요거는 고정이겠지, 그지? 자, 흰 공이 몇 개 모르니까 x개. 그러면은 다음번에는 검은 공은 몇 개 나오겠어? 자, x개를 빼고 세 번 중에서 x개를 빼고 나와야겠지. 그죠? 그래서 우리 요거 x는 뭐가 들어갈 수 있어? 0부터 3개 다 나오는 것까지. 자, 요렇게 있다. 요게 확률 질량 함수야. 알겠어? 자, 그래 놓고 우리가 이제 표를 구하게 되면, 2번 표를 구하는 거. 표. 자, 어떻게 할 거냐? 자, 요렇게 하면 돼. 여기가 P, X는 X, X는 X. 자, 이렇게 적어 놓고, 자, 여기 0, 1, 2, 3. 여기 합. 이렇게 적어 놓으면 되겠지. 합은 무조건 1이니까 1 적어 놓고. 자, 0 들어갔을 때 어떻게 되냐? 이거를 전부 다 일일이 구해서 밑에다 다 채워주면 되는 거야. 0 들어가면 어떻게 돼서 7C3이면은 얼마죠? 35. 35분의. 자, 35분의. 자, 0 들어가면 1. 0 들어가면 1. 그래서 1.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죠? 자, 그 다음에 1번. 1은 1이 되면 한 개가 나오는 거야. 자, 35분의 4 곱하기 32니까 3, 12. 자, 두 개가 나오는 거. 35분의, 자, 4C2. 4C2면 얼마죠? 6. 3C1이니까 3이야. 18개. 자, 그 다음에 35분의 3이 나오는 거. 자, 어떻게 돼서 3 들어가면 4. 0이잖아. 그냥 4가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우리 요거 마지막에 확인 꼭 해줘야 돼. 자, 다 더했을 때, 1이 나오는가? 나오죠, 그지? 그럼 완성이 된 거야. 그럼 이제 이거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자, 그래프로 나타내면 솔직히 이렇게 밑에까지 이렇게 쭉 내려올 필요는 없어. 자, 0일 때는 어떻게 돼? 0일 때는 여기 35분의 1이다. 이렇게 짝대기 하나. 자, 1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 35분의 12. 자, 뭐 여기에 35분의 12 대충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쭉, 알겠죠? 2일 때는 35분의 18이니까 한번 요점 하자. 알겠죠? 좀 더 길면 되니까. 이렇게 쭉. 자, 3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 3일 때는 35분의 4니까 요거 사이에 여기가 35분의 4라고 합시다. 자, 이렇게 쭉 이렇게 그려주면 된다 이거지. 알겠죠? 자, 그럼 여기서 흰 공 2개 이상 나올 확률, 2개 이상이다. 어디야? 2개 이상이면 요 부분이죠, 그지? 요 부분. 자, 이 부분이니까 어떻게 둘이 더하면 끝나는 거야. 자, 35분의 22 끝. 알겠죠? 자, 요렇게 우리는 식과 그래프 뭐 표를 완성을 하면 문제가 쉽게 나올 수 있다. 알겠죠? 자, 그럼 밑에 이제 168번 한번 볼게요. 자, 남학생 4명, 여학생 3명으로 구성된 동아리에서 임의로 청소당번 2명을 뽑을 때 뽑힌 여학생 수를 확률 변수 x다. 자, 뽑힌 여학생. 그러면 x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있는 거야? 0, 1, 2, 3. 맞아? 아니지. 2명, 이게 잘 봐야 돼. 2명을 뽑는다 했잖아. 그럼 0, 1, 2까지야. 알겠죠? 이래서 문제를 끝까지 잘 읽어야 돼. 자, 2명을 뽑는다. 오케이? 자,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하고 확률 분포 표를 나타내시오. 자, 이렇게 써. 표하고 함수, 식을 적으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돼? P, X는 X는, 자, 7명 중에 2명을 뽑는 거죠. 7C2. 자, 그리고 여학생 2명, 여학생이 확률 변수란 말이야. 그래서 여학생부터 적자. 3CX. 알겠죠? 여학생 X야. 자, 곱하기 어떻게 돼서 4C 2명 중에 X를 빼야겠지. 맞죠? 자, 이게 확률 질량 함수다. 자, 그래놓고 이 뒤에는 꼭 이거 적어줘야 돼. 0, 1, 2. 이거 안 적으면 틀려. 이거 꼭 적어줘야 돼. 꼭. 자, 그럼 확률 질량 함수 됐고, 확률 분포 표로 나타내시오. 자, 이렇게 돼 있지. 표. 뭐라 돼 있어? 0, 1, 2. 자, 요거만 있으면 된다 했지, 그지? 뭐, 합. 여기는 P, X는 X. 자, 이렇게 적으면 돼. 자, 0이 됐다. 7C2. 7C2는, 보자. 7C2는 21. 21. 아, 맞아. 21. 자, 그래서 0 들어가면 어떻게 돼? 1. 0 들어가면 4C2니까 4C2니까 얼마다? 4C 6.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1이면 21분의, 자, 1이 들어갔다. 3 곱하기 4, 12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21분에 2가 들어갔다. 3C2, 3이죠, 그죠? 그리고 2가 들어가면 0이니까 1. 그러면 어떻게? 3. 자, 이렇게 되겠지. 자, 합했을 때 나오나? 21 나오죠? 그래서 합은 1. 이렇게 적어주면 끝납니다. 자, 그럼 2번. 2번 뭐라 돼 있어? 여학생이 한 명 이하로 뽑힐 확률. 한 명 이하다. 그건 뭐야? 이거야. 요거. 맞죠? 둘이 더하라. 이 말이랑 똑같아. 자, 둘이 더해주면 어떻게 돼? 21분의 18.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7분의 6. 이렇게 나오면 끝난다. 알겠죠? 자, 표만 그려놓으면 어려운 거 아니지? 일단 식 잡고 표 그리고, 오케이? 자, 그럼 그 다음 거. 자, 그 다음 문제. 자, 169번. 1, 2, 3, 4, 5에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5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2장을 동시에 뽑을 때 나오는 두 수의 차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px1 또는 x3. 자, 이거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일단은 우리가 뭐 한다? 표부터 먼저 만들어 보자는 거야. 알겠죠? 동시에 두 장을 뽑을 때 두 수의 차. 자, 두 수의 차가 확률 변수 x다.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거 먼저 체크를 해보는 거야. X가 될 수 있는 거. 자, 빼가지고 제일 큰 차이가 나는 건 뭐야? 4, 3, 2, 1. 1이 제일 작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표로 나타냈어. 표로. 자, 그러면 우리 요거서 어떻게 되겠어? 두 장을 동시에 뽑는 거, 그게 전체 확률이야. 자, 표로 일단 1, 2, 3, 4. 어차피 뭐 뒤에 합계는 안 적을게. 그냥 P, X는 X. 자, 이래놓고 1 차이 나는 거. 1 차이 나는 것도 한번 찾아볼까? 1 차이 나는 거. 자, 1, 2. 뽑았을 때 1 차이 나는 거. 2, 3. 그 다음에 3, 4, 4, 5. 이렇게 4개 있지, 그지? 자, 5장 중에 2장 뽑는데 5C2, 5C2 분의 요거 4개가 되는 거야. 5C 전체가 얼마지? 이거는 10이죠. 10분의 4. 자, 2 차이 나는 거. 2 차이 나는 거 어떻게 될까? 1, 3, 그 다음에 2, 4, 그 다음에 3, 5. 요거밖에 없지? 그래서 10분의 3이 되는 거야. 자, 3 차이 나는 건 1, 4, 2, 5. 두 개밖에 없죠? 10분의 2가 되는 거야. 자, 4 차이 나는 건 1, 5밖에 없지? 10분의 1이 되는 거야. 자, 다 더해봐. 7, 8, 9, 10. 1이 되죠. 그지? 자, 그럼 이제 완성이 된 거야. P, X1, X3. 자, 더 합을 구하는 거야. 또는 합이죠. 그지? 이거랑 요거랑 더한 거. 자, 이렇게 된 거지. 더하면 어떻게 돼? 10분의 6. 얼마? 5분의 3이다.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다. 알겠죠? 자, 이 부분에서는 항상 중요한 게 뭐였다? 지금 표를 우리가 찾을 줄 알아야 된다. 알겠죠? 그러려면 우리 함수. 자, 함수식은 우리가 이거 찾는 거, 뭐, 확률 분포, 이제 함수를 찾는 거. 그거는 좀 어려울지 몰라도 표는 우리가 완성을 할 수 있어야 돼. 그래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야. 알겠죠? 표 만드는 연습 꼭 필요합니다. 알겠죠?